네, 개념원리 대수 삼십육 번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삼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요, 문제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좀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. 이 이상의 자연수 n이 있었고 실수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개수를 에프엔에이라고 약속을 정했다고 합니다. 이게 뭔 소리야 그러면? 에프엔에이에서 마이너스 이의 삼 제곱근, n제곱근이니까 삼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를 정하는 것이잖아요. 자, 어떤 수를 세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된다면 홀수 지수일 때는 우변의 상태가 양수든 음수든 영이든 관계없이 실근의 개수는 딱 한 개만 존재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 값은 일이었어요. 자, 두 번째 볼까요? 에프 사의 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아까 우리 약속 봤던 거 a의 n제곱근 그랬으니까 팔의 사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. 그러면 x를 네 번 곱했을 때 팔이 됐다는 거잖아요. 자, 짝수 지수였을 때는 우변의 상태가 양수여야만 하고요. 그때 실근의 개수는 두 개가 만들어지겠죠. 플러스 마이너스 네 제곱근 팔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. 자, 그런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값은 일, 두 번째 건 마이너스 이 이렇게 걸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사의 오 제곱근, 사의 오 제곱근 중에서 실근의 개수를 구하래요. x를 다섯 번 곱했을 때 사가 된다고 합니다. 앞에서 나왔던 것처럼 여기 상태가 양수든 음수든 영이든 관계없이 홀수 지수일 때는 실근의 개수가 딱 한 개 있었다고 했죠. 따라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요. 문제의 정답 영이 되겠습니다.